안녕하십니까. 온라인 자판기를 연구하고 있는 호텔천사입니다. 이번 영상은 지난 영상 에딧플러스 왜 Fastcomet을 접속할 때 에딧플러스를 이용해 봤습니다. 그리고 이번 영상에서는 Fastcomet의 파일질러라는 프로그램을 이용해 갖고 접속해보는, 이용해보는 것을 여러분한테 설명드리려고 합니다. 왜 cPanel이 있는데 이런 파일 매니저라는 것을 제공하는데 왜 이걸 이용하냐? 저는 이게 편해서 그럽니다. cPanel 편하신 분들은 cPanel 이용하시면 되시고 하시는 대로 저는 이 FastComet 이외에 다른 서버도 왔다 갔다 해야 되기 때문에 이게 편해서 FileZilla를 이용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번 영상에서는 FileZilla를 어떻게 이용하는지 정도만 이제 팁 정도로 알아보는 정도로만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FileZilla를 처음부터 설치부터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여기 구글에서 FileZilla라고 검색을 하시고 여기를 들어간 다음에 여기를 누르고 윈도우 버전인 64비트를 눌러줍니다. 프리 버전을 다운로드 해주고 Thank you랍니다. 자, 다운로드가 되고 있고요. 말 그대로 EditPlus라는 것은 edit 파일을, 서버에 있는 파일을 편집을 할 때, 수정을 하거나 프로그램을 코딩을 할 때 사용하는 게 EditPlus라고 하면은 FileZilla는 말 그대로 파일이죠. 파일을 업로드하고 다운로드를 하기 편하게 하기 위한 어떤 프로그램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은 cPanel에서 이 모든 기능을 파일 편집도 그렇고 파일 업로드, 다운로드도 그렇고 다 지원합니다. 하지만 그래도 그것보다 이게 더 편하다라고 생각하신 분들을 위해서, 저 같은 사람을 위해서 이번 영상을 찍었다고 보시면 되시니까 이걸 사용할 일이 없다라고 생각하신 분들은 안 들으셔도 됩니다. 그냥 그래도 제 영상 시청 시간을 위해서 조금 틀어놓으시고 그냥 드라마 보듯이 뉴스 보듯이 상식으로 한번 알아보시면 좋지 않을까요? 한번 보시죠. 얘가 좀 안 도와주네. 자, 그럼 영상 시간을 좀 단축하기 위해서 좀 빨리 가겠습니다. 자, 제가 빨리 감기를 할 줄 몰라서 그냥 중단시켰다가 다시 왔습니다. 이렇게 다 다운받으면은 이제 이걸 파일을 클릭해 주시면은 설치가 되는데요.
자, 윈도우가 새로 깔았더니 보안 문제 같아요. 이렇게, 그죠? 한번 들어가 볼게요. 위협이랍니다. 위험한 거 아닌데 공식 사이트에서 받은 건데, 그래서 이걸 눌러서 디바이스에서 허용을 하고 작업을 눌러주면 되지 않을까 싶은데 됐습니다. 아따, 이걸 일단 닫고 이것도 닫고, 자, 이렇게 나오죠. 그럼 여기 accept를 누르고 next, 그냥 저만 쓸 거니까 이렇게 불법적인 다른 건 없으니까 그냥 next 하면 될 것 같아요. install. 자, 설치를 하게 되면은 이렇게 생긴, 이건 닫고 이렇게 닫고 이렇게 생긴 게 설치가 됩니다. 얘가 우리가 말하는 파일질러라는 곳이에요. 프로그램이에요. 그럼 여기는 자, 1, 2, 3, 4 이제 이렇게 4개 칸이 있습니다. 여기는 제 컴퓨터, 왼쪽 두 칸은 제 컴퓨터, 오른쪽 두 칸은 이제 서버 접속하게 되는 곳, 위에는 폴더가 생기고 밑에는 그 방 안의 내용, 폴더 안에 트리 구조가 나오고, 일단 보실게요. 이거랑 똑같습니다. 내 문서를 누르면 내 문서 안에 뭐가 나오죠. 이것도 여기서 뭘 누르면은 여기 그 안에 있는 내용이 이렇게 보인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여기도 그러면은 서버를 접속하기 위해서 서버 접속 정보를 아까 지난 영상에서 했던 에딧플러스처럼 로그인 정보를 먼저 넣어야 됩니다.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기를 눌러서 파일을 누른 다음에 사이트 관리자를 눌러주면은 요게 첫 번째로 나옵니다. 내 사이트, 뭐 이름을 바꿔볼까요? 새 사이트 이렇게 누르죠. 자, 저는 FC 아까 5번이었지, 서버가 5번이었어요. 이 새 사이트를 이렇게 만든 다음에 자기 서버 이름을 먼저 이름 만들고, 그 다음에 여기다가 자, 아까 SFTP라고 했어요. SFTP 이건 그냥 따라 하세요. 그냥 그렇게 하고 서버의 호스트 이름을 name server가 있는 그 자기가 있는 서버에 접속하려는 name server에 있는 ns1, ns2를 뺀 뒷부분 도메인을 복사를 해서 여기 호스트에다 넣어주시고, 그 다음에 포트에다가는 17177. 이게 서버마다 다른지는 모르겠지만 일단은 저는 이렇게 해서 접속하고 있습니다. 그런 다음에 사용자는 그 서버의 아이디하고 패스워드를 넣어주면 됩니다. 자, 이렇게 패스워드를 넣고 여기는 다른 설정할 건 없고요. 그 다음에 연결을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확인을 먼저 누를까요? 확인. 그러면은 비밀번호를 저장할 거냐 말 거냐, 뭐 일단은 해도 됩니다. 제가 쓸 거니까. 그런 다음에 아까 여기서 이렇게 사이트 관리자로 들어갔잖아요. 이번에는 이렇게 가지 말고 여기 보시면 여기 뭐 있죠. 요걸 옆에 누르면은 여기 리스트가 나옵니다. 그러면 눌러주면은 연결을 하고 알 수 없는 호스트 키라고 나오는데 항상 이 호스트를 신뢰하고 이 키를 캐시에 등록하겠냐. 내 컴퓨터에서 작업을 할 때는 이거를 클릭을 해주고 눌러주는 게 매번 이 창이 안 뜬다라는 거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세요. 그 만약에 내 컴퓨터, 이런 작업은 자기 컴퓨터에서 하세요. 일단 자기 컴퓨터를 생각하고 여기에 등록 확인 눌러주면은 이렇게 접속을 합니다. 그럼 제 서버 모습이 보이고 이걸 이 안에 있는 게 이 파일이고 여기에 중에서 제가 오늘 작업할 거는 여기다. 들어가면 이 안에 내용이 있다라고 보시면 되죠. 전체 트리는 위에 있고 요 서버 안에 있는 내용은 이거다. 아까 저희들이 만들었던 테스트 1, 테스트 2가 있습니다. 그래서 파일질러 같은 경우는 파일을 주고받는 업로드, 다운로드라고 했잖아요. 그러면은 만약에 여기 다운로드라는 폴더에다가 이 왼쪽이 제 컴퓨터라고 있어요. 다운로드에다가 다운로드 폴더에 지금 현재 요렇게 3개 파일이 있는데 제 서버 오른쪽이 제 서버라고 그랬잖아요. 제 서버에 있는 파일을 만약에 테스트를 왼쪽으로 내 컴퓨터로 다운로드를 하고 싶다. 그럼 오른쪽 마우스 누르면은 이렇게 다운로드라는 게 있어요. 누르면은 얘가 슉 가죠. 두 번째 방법은 이거를 그냥 드래그 해도 됩니다. 드래그 해도 되고 반대로 위로 올릴 때 중복 파일을 좀 없애기 위해서 3이라고 바꿨는데 이름 좀 바꿔볼게요. 이름 좀 바꿨다고 치자. 안 바뀌네. 자, 3이 있어요. 3이 있으면은 이거를 똑같이 드래그해서 위로 올리면은 올라갑니다. 맞죠? 이렇게 파일을 업로드, 다운로드를 되게 편하게 하는 프로그램이 파일질러다라고 보시면 되세요. 그래서 이렇게 하나씩 올릴 때는 사실은 크게 문제가 안 되는데 많이 올릴 때는 드래그 쫙 해갖고 한번 쫙 올려버리면은 그냥 주르르르 올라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프로그램은 이런 용도의 파일질러는 파일을 업로드, 다운로드하는 용도로 사용되고 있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아시겠습니까? 어렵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걸 클릭을 해도 자, 보겠습니다. 화살표를 누르면 리스트가 보이고 요 아이콘을 누르면은 아까 봤던 사이트 관리자가 바로 뜹니다. 그래서 이 서버에서 제가 아까 말씀드린 요런 설정을 하고 연결해 주면 된다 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심플하죠? 이거는 용도가 필요하신 분들을 위해서 잠시 설명을 드렸습니다. 그럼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고요. 이 영상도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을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다음 영상은 이 두 가지를 제가 이용을 해서 결론적으로 좀 오늘 하려고 했던 프로그램 수정을 좀, 파일 수정을 좀 해보려고 합니다. 그러면 그 영상이 또 궁금하신 분들은 다음 영상 바로 찍어서 올릴 거니까 기대하시고 보시면 됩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